박홍귀, 윤민희, 기호 삼 번! 기호 삼 번! 기아노조 역사를 바꾼다! 오, 삼, 일, 구, 쟁취!
안녕하십니까. 화덕공장 조합원 동지 여러분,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십오 년 임투가 실종됐습니다. 왜 실종됐습니까? 기아차 임금 요구안에 현대차가 할 수 없는 통상임금 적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종된 겁니다. 현대차가 임금체계 개선으로 사기치다가 결국 중도에 꺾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아차도 실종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 년 동안 현대차를 졸졸 따라다니는 나약한 도둑 조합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조합원들에게 팔만 원씩 내라, 칠만 원씩 내라, 사십억이 넘는 엄청난 돈을 걷었습니다. 중소사업장도 이, 삼 년이면 대박까지 끝냅니다. 오 년째 지금도 일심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통상임금을 선거로만 이용했습니다. 조합원들에게 일억 원씩 금방 받을, 받아줄 것처럼 사기를 친 겁니다. 그리고 정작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 불행한 지도부를 우리는 지난 수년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번 이십사 대 선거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통상임금을 어떻게 쟁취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호 삼 번 최해만 후보 지정은 올해 가장 중요한 이 통장임금 쟁취를 조합원들과 함께 의지를 돋우고자 통장임금 머리띠를 맸습니다. 선관위에서 경고한다고 떼라고 압력이 심해서 결국 머리띠를 바꿨습니다. 이십사 대 선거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통장임금 쟁취하자는 말이, 쟁취하자는 머리띠가 왜 경고를 받아야 됩니까? 그러나 선관위가 벗으라니까 벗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요구지만 벗었습니다. 어제 하던 공장에 들어오니까 전 조합원에게 무작위로 카톡 문자가 날아다녔습니다. 박홍귀 보고 입사비리 세력이라 세력의 대장이라고 유도할 만한 그런 흑색 선전입니다. 또 저는 비정규직을 계약자에서 최초로 천이백 명을, 이백 명 이상을 정규직화시킨 사람입니다. 근데 일사일로, 일사일노조를 반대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매도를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그런 카톡을 대대적으로 유포했습니다. 저 오늘 아침에 들어올 때 벽보에
사진 사진을 찍는데
그 흑색 선전을 한 후보 진영이 경고장이 붙을 걸로 그렇게 알고 들어왔습니다. 안 붙어 있더라고요. 선관위에 저는 엄중 경고합니다. 이미 반칙은 선관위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흑색 선전, 비방, 유언비어 날조하지 말라고 선관위원장 있을 때마다 얘기합니다.
잘 안 찍는데.
그냥 선거에서 심각한 그런 내용들을 경고조차 하지 않는다면
아,
선관위는 삼만 오천 조합원에게 엄중한 저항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이 자리를 통해서 분명히 경고합니다.
저쪽에서 정면으로 찍으라고 잘생겼다며. 음, 옆모습.
어제 제가 자체공장 현장 순회하면서 잠시 뉴스에 나오는 걸 봤습니다.
아, 앉아.
가스통 배달하는 어느 운전기사가
앉으지 앉으세요.
도로에서 상가 지역이 밀집한 지역인, 지역인 것 같습니다. 가스통에 불이 붙었습니다.
가스통이 한 열대여섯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트럭 적재함에. 근데 불이 붙은 가스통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 그 운전기사는 죽음을 무릅쓰고 그 가스통을 모두 다 드-, 드러내는 걸 저는 그 자리에서 지켜봤습니다. 만약에 운전기사가 지 목숨이 두려워서 그 가스통을 방치하고 도망갔다면 그 일대 지역은 아수라장이 됐을 것입니다. 저는 기아자동차 노동조합 지도자가 최소한 그 가스통 운전자만큼은 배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삼만 오천 조합원들에게 수억 원씩 받아주겠다고 사기친 사람들, 이 통상임금 현대차가 할 수 없는 이 통상임금 해결하려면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목숨 걸 의지도 없는 자들이 무슨 통상임금을 거론합니까? 기호 삼 번 박홍귀 민희가 목 걸고 통상임금 해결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합원들에게 심어놓은 그 환상, 누군가는 책임져야죠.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통상임금 쟁취하겠습니다. 박관우 사장하고 윤간판 사장하고 윤여철 부회장하고 이런 사람들하고 교섭해서 통상임금 쟁취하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몽구 회장을 직접 상대하고자 합니다. 이조 오천억짜리 한전부지 땅을 십조 천억에 결정한 사람이 정몽구 회장입니다. 통상임금 그 몇십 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정몽구 회장뿐입니다. 양재동에는 정몽구 회장이 없습니다. 출근하지 않습니다. 양재동에 가서 백날 떠들어봐야 정몽구 회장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남동 정몽구 회장 자택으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정몽구 회장을 상대로 맞짱 뜨겠습니다. 통상임금 해결하지 않으면 목 걸고 제돈 한판 붙겠습니다.
모든 후보가 십오 임조를 연내에 끝내겠다고 합니다. 통장임금도 쟁취하겠다고 합니다. 지금과 같은 딱한 노동조합으로 힘 하나 없는 경영진을 상대로 무슨 통장임금을 쟁취합니까? 십오 임조를 연내에 쟁취합니까? 연내에 굴복하자는 얘기죠. 연내에 굴복하느냐? 연내에 제대로 투쟁해서 쟁취하느냐? 정말 저 조합동지들이 선택하십시오. 기호 삼 번 박홍귀, 윤민희 선택하시면 목숨 걸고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그 시간이.